깨끗한, 지속 가능한, 누구나 공평하게 누릴 수 있는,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더 나은 에너지. What's the next? 미래를 지키는 청정 에너지. 평택에서 인천, 통영, 삼척, 제주까지 대한민국을 채우는 행복 에너지. 천연가스에서 수소에너지까지 좋은 에너지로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지금. 그게 바로 넥스트 에너지야. 그래서 이걸 누가 하냐고? 넥스트 에너지 with KOGAS 한국가스공사.